야호! 이거 정말 신기하고 재밌다. 근데 간식도 만들어?
그럼 당연히 만들지. 다시 한번 원료 골라봐.
그럼 나는 간식으로 수산물에서 연어, 농산물에서 고구마 찐 거, 그리고 칼슘과 인 비율이 안 맞을 수 있으니 축산물에서 계란 껍질인 난각 분말 선택할래.
자, 그럼 다시 한번 적용 누른 후 펼쳐보기의 주식 체크박스를 체크 해제 후 단백질 체크박스에만 체크한 상태에서 배합비 계산을 누르면 이 재료로는 간식을 만들 수 있고 하루에 50g 정도 먹을 수 있겠는데?
우와, 내가 먹고 싶은 거 입력만 하면 되는 거지? 벌써 설렌다. 근데 간식 가격이 너무 비싼 거 아니야?
그래서 재료 옆에 원료 가격을 표시해뒀잖아. 이 원료 가격 부분을 클릭할 때마다 재료 가격에 따라 오름차순, 내림차순 정리되니까 비싼 재료의 선택 여부는 이걸 보고 판단하라고.
이야, 정말 똑똑한 프로그램이구나.